이번 시간에는 토끼묘 또는 왕성할묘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뭡니까? 이천이십삼 년 현재 현 시점에서 풀이해 보면 상자방입니다. 상자방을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. 상자방입니다. 세울곤이죠. 상자 두 개를 세운 것처럼, 상자 두 개를 세워서 문을 열은 것처럼 된 것이 뭐죠? 왕, 왕성하다, 왕성한 소리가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. 문을 좌우로 열게 되면 상자처럼 생겼죠. 멀리서 보면 상자처럼 생겼습니다. 좌우로 열게 되면 삐걱거리면서 왕성한 소리가 나죠.